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 차도 사백오십팔 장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아침 음, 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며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함께 볼 말씀은 구약 여호수아 일 장, 여호수아 일 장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해쪽 속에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너희의 평생에 능히 능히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이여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이 땅에 있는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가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라.
이 율법책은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에게 백성에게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르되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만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또 로벤 지파, 갓 지파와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지파와 므낫세 지파 반 지파에게 명하여 이르되
일러 가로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는 청정하고 모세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가죽과 너희 편 땅에 머무르니와 너희 용사들 무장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듣고 여호와께서 너희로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게 되며 그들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주시는 땅을 얻게 되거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해 동편으로 돌아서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너희 모든 용사들이 무장하고 그들이 여호수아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보내신 곳에서는 가리이다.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우리가 가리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를 청종한 같이 당신을 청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마음을 담대하게 하소서.
당신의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당신 마음을 담대하소서. 여호수아서는 모세의 다섯 권 책 중에 마지막이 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창출, 레위, 민수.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여호수아죠. 모세가 다섯 권을 지었는데 그 다음에 지도자가 누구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원래 시종, 모세를 받드는 사람이었죠. 심부름꾼, 지금 말하면 비서와 같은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때가 되어서 모세는 느보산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워서 그들을 어디로 데려가시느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었. 모세는 혈기를 가지고 이 바위를 명령하라 그랬는데 열받아서 백성들이 말 안 듣고 자기 길로 막 갈로 그러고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바위를 두 번 쳐버렸.
화풀이를 해버려요. 온유함을 끝까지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야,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를 준비시키시느냐? 여호수아를 준비시켜 놓은. 그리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데리고 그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네, 밟는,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삼 절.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물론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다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다. 이걸 발바닥 신앙이라 그래요. 발로. 필요한 땅이 있으면 먼저 발로 밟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행함으로 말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그러면 밟아라. 학생 같으면 믿음이 있느냐? 하나님, 내가 이런 과에 이런 전공을 이런 직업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으면, 인도하심이 있으면 책을 사야 되죠. 그리고 뭐 방송을 듣든지 아니면 책을 읽든지 공부를 해야지 그것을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만 하고 책을 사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 주신 약속을 받았으면 밟아야 돼요. 이건 무슨 신앙이라고요? 발바닥 신앙. 밟아라. 옛날 말 중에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그 책을, 그 말을 연습장에 써놓고 한 여인을 얻기 위해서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밟아라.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발바닥으로 밟는, 행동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육 절, 육 절입니다. 시작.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무엇을 강하게 해야 되는가? 마음을 강하게 하라. 쫄지 마라. 주눅들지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여러분, 이 담대함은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근데 마음이 벌써 겁을 먹으면, 네, 기가 죽는 거죠. 네. 못한다, 안 된다 그러면 진짜 못하는 거예요. 탁구를 치는 데 있어서 스매싱을 때려야 되는데, 아, 이 네트에 걸리면 어떡할까? 공이 딴 데로 가면 어떡할까? 그러면 계속 커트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비만 하기 때문에, 공격이 없기 때문에 그 세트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수비도 필요하지만 때가 되면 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선배 목사님이 다 같이 탁구를 치는데 잘하는 것, 네, 과감하게 때려라. 그런 충고를 옆에서 해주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주눅 들지 말라는 거죠. 너 잘하는 것 때릴 기회 있으면 때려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름을 불러가 해봅시다. 자기 이름 불러가면 누구야 담대하라. 시작. 태동아 담대하라. 담대하라. 주눅 들지 말라. 마음을 강하게 하라. 이유가 뭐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라. 저 가나안 땅 그들은 서로 연합해서 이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 여리고부터 해서 가나안 땅 남쪽과 북쪽을 차지하지 못했던 연합군을 만들어서 다 대항하려고 그럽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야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라. 담대하라. 세 번째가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팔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네가 형통하리라. 형통의 비결이 뭐냐? 만사 형통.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내 길의 빛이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면서 너는 이 율법책을, 지금 말한 우리의 성경 하나님 말씀을 입에서 떠나요. 새벽부터 우리, 아침부터 우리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가 줄어드는 거예요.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는, 또 쉽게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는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말씀 붙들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딱 균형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중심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뭘 줬어요? 모세 오경을 그 당시에 줬다는 거예요. 모세 다음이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줬, 하나님 말씀을 줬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기록한 대로 다 행하라. 말씀을 떠나면 신앙에는 곰팡이가 핍니다. 생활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예배도 생명을 걸지 않아요. 직장생활도 사회생활도 맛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내 영혼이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내 영혼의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붙들면 그 사람은 살아있는 믿음이 되고, 말씀이 떠나면 죽은 믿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특별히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죠. 오직 성경. 오백 년 전 종교개혁 일으킬 때 내건 모토가 오직 성경. 왜? 성경 말씀에 반해서 가톨릭이 딴 길로 가기 때문에 말씀으로 돌아오라. 그게 바로 종교개혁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하루를 열어갑니다. 그 말씀 속에 빛을 쫓아서 가는 거예요. 말씀 속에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말씀이 내 안에 딱 박혀 있으면 우리는 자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어다. 그의 우리, 그는 우리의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라. 제가 손바닥에 적어놨는데 하루가 지나니까 좀 희미해졌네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늘 힘이 됩니다. 범사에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혈기 막 낼라 그러다가도 아, 내가 예수님 앞에 자라야 되는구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절제할 수 있습니다. 짜증을 낼라 그러다가도 참을 수 있는. 왜? 내가 오늘 말씀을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라. 머리는 그리스도다. 우리에게 코치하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신 분은 예수님이시다. 말씀이 딱 우리에게 나침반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행동하는 신앙, 첫 번째가, 두 번째 마음을 담대히 가지는 신앙, 세 번째가 말씀을 떠나지 않는 생활. 이 세 가지 오늘 우리에게 잘 박힌 못처럼 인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수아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삶의 생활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수요 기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기도의 시간, 교회가 나라 민족 우리 영혼을 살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태국의 안태석 선교사님, 러시아 임국현 선교사님, 현지 교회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Aux input mode.
음. 음. 음.
.
아버지 하나님, 음, 음, 음.